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얼렁뚱땅 코딩 조립소의 루피쌤입니다. 오늘은 지금 화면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5초 간격으로 문제 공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올 때 나는 이 선택공으로 색깔이 똑같은 이 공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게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내가 빨간색 공인데 초록색 공을 닿으면 이렇게 같은 색 맞추기 실패를 하면서 게임이 종료되고, 같은 색을 맞췄을 때는 해당하는 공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떨어지도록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공의 색상도 이렇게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색깔이 바뀌어서 문제를 이렇게 풀 때 갑자기 색깔이 바뀌면 다른 색깔을 터치하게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난이도를 좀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공이 떨어졌을 때 제거의 개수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그리고 다 제거하지 못하면 얘가 바닥에 닿겠죠. 그러면 게임이 종료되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필요한 오브젝트를 먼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엔트리봇은 삭제해 주시고요. 오브젝트 창 열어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신호를 검색해 주세요. 신호 하신 다음에 신호를 두 개를 쓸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 버튼에서 복제해 주시고요. 하나는 문제공, 하나는 선택공 이렇게 해주시고요. 오브젝트 하나를 더 추가해서 배경에서 이 단색 배경을 하나 추가할게요. 구름 세상으로 하셔도 되고 어떤 걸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또 추가해 주시고 그러면 배경이 아래쪽에 이렇게 생겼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선은 선택공을 먼저 코딩을 한번 해볼 건데, 이 선택공은 인트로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마우스를 따라다닐 겁니다. 대신 문제공이 한 줄 생길 때까지는 마우스를 따라다니지 않도록 잠시 기다렸다가 따라오게 한번 코딩을 해볼 거예요. 프로그램이 실행이 됐을 때 우선은 선택공은 문제공보다는 작아야 돼요. 너무 크면은 문제공의 옆에 있는 다른 공도 건들 수 있기 때문에 크기를 문제공보단 작게 하기 위해서 크기를 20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20으로 설정을 하고 문제가 제시가 된 다음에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다닐 수 있도록 1초 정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1초 정도 기다리고 그 다음에 계속 반복하기를 해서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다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포인터의 위치로 이동하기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문제가 출제가 되면 이제 이 선택공의 색깔도 바뀌어야겠죠. 랜덤으로 색깔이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속해서 몇 초 간격으로 색깔이 바뀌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는 5초 간격으로 한 줄씩 아래로 내려오게 할 거기 때문에 얘는 문제는 3초, 이 선택을 해야 되는 이 공은 3초의 간격으로 색깔을 한번 바꿔볼 겁니다. 근데 색깔을 바꿀 건데 그냥 색깔을 바꿔버리면 얘가 내가 위에 있는 문제를 터치하고 있을 때 색깔이 그냥 바뀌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지금 색깔이 바뀌려고 하는 건지 아닌지 나는 알 수가 없겠죠. 그럼 문제를 풀다가 도중에 실패했다고 메시지가 그냥 떠버릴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게임을 하는 도중에 나는 제대로 했는데 갑자기 색깔이 바뀌어서 이런 게 어딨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기 때문에 사용자에게 색깔이 바뀔 거라는 거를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크기가 20이지만 색깔이 바뀔 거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크기를 10만큼 줄였다가 10만큼 정해줘서 줄였다가 0.2초 있다가 다시 키우는 겁니다. 원래 크기로 20으로 원래 크기로 키운 다음에 색깔을 바꿔주는 거예요. 다음 모양으로 바꿔주는데 모양에 보면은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그러면 다음 모양으로 해서 모양을 색깔을 동일하게 다음 다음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야 나는 랜덤으로 할래 하면 신호를 빨간 모양으로 갖다 놓은 상태에서 계산해서 0에서 10 사이에 무작위수를 갖다 놓고 모양이 총 3가지이기 때문에 1에서 3 이렇게 하면 랜덤으로 바뀝니다. 순서대로 바뀌는 게 아니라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공을 이제 한번 코딩을 해볼 텐데 코딩하기 전에 제대로 코딩이 됐는지 먼저 볼게요. 선택공이 이렇게 따라오게 되어 있죠. 여기에서 실수한 부분이 하나 있네요. 선택공에서 위치 설정을 안 했어요. 처음에 이 선택공의 위치는 여기다 놓겠다. 얘는 문제공이니까 선택공은 여기다 놓겠다. 그러면 XY 좌표 이렇게 갖다 놓고 선택공이 178이니까 180 정도로 할게요. 180, Y 좌표는 마이너스 85 이렇게 놓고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실행을 시작을 하겠다는 겁니다. 다시 하면 1초 있다가 이렇게 마우스를 따라오게 돼요. 그러면 이제는 문제공을 한번 코딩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공은 5초 간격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돼요. 그러니까 5초 간격으로 내려가기 전에는 첫 번째 줄에 먼저 생성이 될 겁니다. 랜덤의 색상으로. 그래서 시작하기 버튼을 갖다 놓고 문제공은 선택공보다는 커야 되기 때문에 크기를 40으로 설정을 할 겁니다. 터치하기 편하게. 그리고 위치를 어디부터 시작할 거냐면 크기를 40으로 이렇게 바꿔보고 얘를 이렇게 갖다 놔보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순서대로 몇 개가 만들어질지 계산을 하면 됩니다. 조금 있다가. 그러면 XY 좌표 갖다 놓고 위치 설정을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215, 215, 그 다음에 Y 좌표 113으로 하죠. 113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우리가 원본이 한 칸씩 이동하면서 복제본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복제본을 쓸 때는 원본은 가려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원본은 숨겨놓고 계속해서 이제 복제를 하는데 한 줄이 복제되고 나서 5초가 있다 얘가 아래로 내려가면 다음 줄을 또 복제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몇 번을 반복해서 한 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몇 번을 반복해서 모양을 만들 건데 이 모양은 여기 나와 있는 이 세 가지의 색상을 랜덤으로 표현을 할 거기 때문에 신호 빨간 넣어준 다음에 계산해서 1부터 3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다른 복제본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만. 그러면 이렇게 복제본을 하고 복제본이 만들어졌을 때는 여기에서 원본을 숨겼으니까 복제본을 보여줘야 내가 복제본이 만들어졌는지 확인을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해놓고 실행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얘가 색깔이 이렇게 막 바뀌고 있죠. 계속. 계속 반복하기 안에 10번씩 반복해서 만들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10번씩 반복해서 계속 만들고 있는 겁니다. 복제본을. 근데 왜 옆으로 가지 않고 요 위치에서만 계속 만들어지고 있냐? 옆으로 가라는 코딩을 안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움직임에서 우리가 크기가 40이죠. 그러면 동근 이 모양은 정사각형 모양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얘도 옆으로 이동할 때 자신을 하나 복제하고 옆으로 이동할 때 40만큼 이동하게 해주면 돼요. 여기에서 여기를 이동할 때 40, 40, 40, 40. 그러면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쪽으로 쭉 옆으로 이렇게 복제가 됐죠. 그러면 총 몇 개가 복제됐는지 이제 세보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죠. 그러면 지금 요 화면을 보면은 얘가 계속 옆으로 이동하고 복제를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이 화면에서. 하지만 실제로 화면은 12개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10번의 반복이 아니라 12번의 반복으로 해주고, 그런 12번 반복한 다음에 5초 있다가 얘가 내려가고 5초 있다가 또 새로운 거를 복제하기 위해서 5초를 기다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5초를 기다려주는데 5초 기다리는 여기 이 좌표값을 보셔야 돼요. 12개가 복제되고서 멈췄죠. 5초가 지나면 이게 숫자가 다시 바뀌어요. 근데 얘가 바뀌는 게 여기에서 다시 바뀌는 게 아니라 즉 옆으로 계속 늘어나는 게 보이죠. 숫자가 점점 커지죠. 여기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복제는 하고 있어요. 5초 간격으로 복제는 하고 있는데 옆으로 복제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으로 돌아와서 복제를 할 수 있도록 X좌표값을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X좌표값을 원래 마이너스 215 원래의 위치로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15로 돌아온 거예요. 돌아오고 5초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5초가 지나면 색깔이 바뀌죠. 다른 게 또 복제가 됐다는 거예요. 또 바뀌고 5초 지나면 또 바뀝니다. 그러면 이제 복제가 되는 거는 코딩이 잘 됐다. 그러면 이제 뭘 하면 되냐? 5초 간격으로 아래로 내려가는 거를 코딩하면 된다. 그러면 여기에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얘가 아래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아래쪽 벽에 닿을 때까지. 대신 아래쪽 벽에 닿으면은 실패의 신호를 보낼 겁니다. 게임을 종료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참이 될 때까지, 언제까지? 아래쪽 벽에 닿을 때까지, 아래쪽 벽에 닿을 때까지 Y좌표 값을 내려줄 건데 얘의 크기가 40이죠. 그러면 정확하게 이 공들이 쌓이지 않도록 마이너스 40씩 내려주는 거예요. 그래야 아래로 내려갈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아래로 마이너스 40으로 이렇게만 해버리면 실행하면 이렇게 떨어져 버려요. 그냥. 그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 5초를 기다리고 나서 얘가 새로 만들기 위해서 5초를 기다리는 것처럼 얘도 5초를 기다리고 나서 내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5초가 있다가 내려오고 또 한 줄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한 줄씩 한 줄씩 계속 쌓이게 될 겁니다. 그러면 아래쪽 벽에 닿으면 어떻게 될 거냐? 게임이 종료가 돼야 되니까 속성에 가서 신호를 실패라는 신호를 하나 만들게요. 그래서 확인해 주시고 블럭에서 시작해서 실패 신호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왜 바깥쪽에 넣냐? 아래쪽 벽에 닿으면 게임을 종료시키기 위해서 아래쪽에 넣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래쪽에 내려갈 때 이 선택공이 1초가 있으면 이렇게 닿을 수 있죠. 색상이 다른 게 닿을 수도 있고 같은 게 닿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복제본을 하나 더 만든 다음에 아래쪽 벽에 닿을 때까지 얘가 이제 떨어지게 되겠죠.
아래쪽 벽에 닿을 때까지 떨어질 때 만약에 아래쪽 벽에 아직 안 닿았으니까 닿을 때까지 만약에 선택공, 이 선택공에 이렇게 닿았다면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닿았다면 얘가 빨간색 공이고 얘가 빨간색 공이면 모양의 이 순서는 똑같아요. 첫 번째, 첫 번째죠. 그러면 두 개를 비교할 수 있는 건 문제공이 1번일 때 선택공도 1번이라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조건을 좀 쓸 건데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빨간 공이죠. 똑같이 빨간 공일 수도 있고 아니다. 얘는 빨간 공인데 얘는 노란색 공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을 써서 여기에서 이제 비교를 해주는 겁니다. 같다. 뭐가 두 개의 공이 문제공과 선택공의 모양 번호가 문제공과 선택공의 모양 번호가 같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같다면 잘한 거예요. 그러면 얘가 아래쪽으로 떨어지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같다면 아래쪽으로 떨어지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까지 아래쪽 벽에 닿을 때까지 얘가 y좌표값이 마이너스 10만큼씩 떨어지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다르네? 얘는 빨간색인데 노란색을 잘못해서 터치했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그냥 게임을 종료하면 돼요. 그래서 시작에서 실패 신호를 이렇게 보내주면 게임이 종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코딩이 잘 실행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고 1초가 지나고 이렇게 오면 빨간색에 닿으면 빨간색이 아래로 떨어져야 돼요. 보면 초록색에 닿았는데 안 떨어지죠. 색깔이 바뀌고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데 보면 또 안 떨어지죠. 얘가 이동했을 그 순간에는 지금 같은 색상도 아닌데 막 떨어지죠. 얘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왜 얘가 같은 색상도 아니고 그리고 멈춰 있을 때가 아니라 이동할 때만 되냐. 왜 같은 색상인지 얘가 모르냐. 여기에서 코딩이 틀린 부분이 하나 있어요. 이 부분에서. 어느 부분이 틀렸냐면 문제공의 모양 번호라고 했잖아요. 이 부분은 실수를 많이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문제공이 아니라 우리가 배경 이동할 때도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문제공이 아니라 자신의 모양 번호여야 돼요. 문제공은 원본의 공 이름인 거고요. 복제된 아이는 원본의 문제공이 아니라 자신으로 해야 돼요. 복제된 나. 내가, 왜냐하면 복제된 애들이 서로 다 다르기 때문에 내 모양이 라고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실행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빨간색이면 빨간색을 아까랑 다르죠? 노란색 이렇게 터치하면 안 내려가요. 하지만 색깔이 이렇게 바뀌었을 때 터치하면 내려간다는 거죠. 이렇게. 그죠? 색깔에 해당하는 것만 이렇게 떨어뜨려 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아래쪽 벽에 떨어져서 닿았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에서는 아래쪽 벽에 닿으면 실패 신호를 보냈죠. 근데 여기 있는 아래쪽 벽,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만 여기에 있는 아래쪽 벽은 잘 선택해서 떨어진 거예요, 공이. 그렇기 때문에 종료시키는 게 아니라 실패 신호를 보내는 게 아니라 삭제를 해주는 거예요. 선택공이 맞았으면 아래쪽 벽에 닿을 때까지 마이너스 10만큼 떨어뜨리다가 삭제를 해주는 겁니다. 남아있지 않도록 잔상을 다 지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 복제가 또 돼요. 복제는 한 번 복제될 때 300개 정도까지밖에 복제가 안 된다고 했잖아요. 얘가 다 살아남아 있다면 그 다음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이렇게 떨어뜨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그냥 이렇게 닿는 대로 다 떨어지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죠? 선택공의 모양과 자신의 모양이 이렇게 같지 않으면 실패 신호를 보내는 거니까 실패 신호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게임이 종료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실패 신호를 받으면 자신의 다른 코드를 멈춰놓고 더 이상 복제가 안 되도록 자신의 다른 코드를 멈춰놓고 선택공에서 이젠 실패를 했으니 뭐 더 이상 게임을 할 수 없다 이런 걸 좀 띄워줄 거예요. 실패 신호를 받았을 때 생김새에서 2초 동안으로 하죠. 2초 동안 같은 색 맞추기 실패 해서 게임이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흐름의 모든 코드 멈추기 이렇게까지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하면 빨간색을 했어야 되는데 가면서 제가 노란색을 터치했죠. 그러니까 게임이 종료된 거예요. 다시 빨간색만 터치하면 잘 되죠. 근데 방금 봤다시피 0.1초, 0.2초 정도 크기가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죠. 색깔이 바뀔 때. 다시 볼게요. 여기에서 색깔이 3초 있다 이렇게 작았다 켜지는 그 순간 색깔이 바뀔 거기 때문에 얘가 그 순간 빨리 빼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있는 중간에도 색깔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조심히, 또 내려오기 때문에 또 조심히. 여기에서 이렇게 터치를 하고 위쪽에 나왔을 때 볼게요. 노란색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가면 이 사이를 지나갈 수 없기 때문에 이걸 터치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는 할 수 있다는 거죠. 같은 색깔. 그래서 같은 색깔을 빨리빨리 빨리 터치해서 다 떨어뜨려라. 바닥에 닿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이거를 게임을 오래 했냐? 이렇게 게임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누가 제일 많은 공을 떨어뜨렸느냐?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선택공을 클릭해 놓고 변수를 하나 추가할게요. 제거 개수 이렇게 하나 만들 겁니다. 제거 개수를 만든 다음에 우리가 공이 아래로 떨어질 때마다 변수값이 올라가게 할 거예요. 문제공 해주시고 자료에서 상단 쪽에 제거 개수를 0으로 바꿔주고, 복제본이 아래로 떨어지다가 복제본이 삭제되기 전 그 직전에 제거 개수를 1만큼 올려주는 겁니다. 해볼게요. 얘는 아래쪽으로 좀 내려주고 실행 하면 하나, 바닥까지 떨어졌을 때 제거 개수의 개수가 올라가요. 내가 터치한 그 순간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바닥에 떨어졌을 때 이렇게. 그러면 누가 더 많은 개수를 제거했는지 확인할 수 있고, 아니야, 나는 제거 개수보다는 생존 시간을 보고 싶어 라고 하면은 시간이 지나갈 수 있도록 또 코딩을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한 이것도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하시면 다른 더 재밌는 게임 혹은 랭킹이나 이런 것도 더 집어넣으면 더 재미있는 그 기능들을 넣을 수 있고, 나는 이 문제공이 싫다, 나는 같은 그림 맞추기를 하고 싶다 하면 그림이 여기 모양에다가 그림을 순서대로 넣고 선택공의 그림도 순서대로 넣어주시면 이 게임의 이름을 바꾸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